야, 신병!
이병 김태포!
야, 봐봐. 쫄리지?
예, 멋지십니다.
너 들어보니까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이라면서?
예, 그렇습니다.
야, 국제대회 나가서 메달 따면 군대도 면제받을 텐데 얼마나 못했으면 군대까지 왔냐?
뭐 그렇게 됐습니다.
야, 근데 태권도라는 게 이게 실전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
그렇습니까?
야, 내가 특수부대 출신이야. 사정상 여부대에 잠깐 와 있는 건데, 아, 내가 주짓수, 종합격투기 뭐 이런 거 기술 쓰면은 너 바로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거야. 야, 이런 되도 않는 태권도 같은 거 말고 내가 기술 하나 가르쳐 줄게. 어?
괜찮습니다.
야, 팔 줘봐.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로 팔 굽히는 거야. 이렇게.
이소인님, 저 괜찮습니다. 그만하시지 말입니다.
이등병 새끼가 개기네. 야, 뭐 어떻게 계급장 떼고 한 판 할까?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새끼 봐라. 야, 계급장 뗐다.
아닙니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이 새끼 안 되겠네. 야, 엎드려. 새끼가, 이 새끼 이렇게 하면 네가 뭐 어떡할 건데? 어? 이 새끼가. 어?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새끼가 진짜 안 되겠네. 야, 영창 가고 싶어? 넌 안 되겠다. 너 따라와, 이 새끼야.
아, 참 진짜.
야, 김하사.
예?
이런 운동 이 백날 해봤자 이 관상용 근육밖에 안 생긴다고. 그 쓸모없는 고기 덩어리 되는 거야. 내가 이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내가 실전 압축 근육 이런 거 만드는 거 내가 배워왔다고. 좀 알려줘?
아이고, 됐습니다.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 이 실전 압축 근육의 파워를 한번 느껴보라고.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씨발.
아니, 나이도 나보다 어린 놈의 새끼가 계속 반말하고. 아니, 그리고 당신 자꾸 특수부대 특수부대 거리는데 당신 특수부대 수료도 못하고 퇴소당했잖아. 뭐 자꾸 특수부대 특수부대 거려?
뭐? 999! 자!
마! 자, 잠시 휴식하고 곧바로 PT 체조 2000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2000회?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2000회뿐만이 아니라 체조 10,000회도 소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만회? 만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그리고 5번생도 교관에게 반말하지 않습니다.
왜? 아이, 씨발, 진짜, 씨.
지금 욕했습니까? 지금 교관한테 욕했습니까? 엎드려. 엎드려!
아이, 부사관이 장병한테 얼차려 계속 줄라 그러네.
명령에 복종합니다!
아니, 당신, 내가 이거 수료하고 장교 다시 되면 당신 진짜 좆되는 줄 알라고.
당신은 지금부터 퇴소 처리입니다. 당신은 특수부대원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들어서 내가 안 해, 내가. 아이씨, 아 진짜. 아니, 내가 개인 사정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지. 나 특수부대 출신 맞다고. 내가 특수부대로 다시 돌아갈 거라고.
아, 예, 죄송합니다. 특수부대 소위님.
아유, 저러니까 부사관이나 하고 있지. 아유, 씨.
충성!
야, 너 이등병 아니야?
이병 김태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이등병이 최단실 쓰게 돼 있어?
아, 저 선임이 허락해가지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야, 네 선임이라고 해봤자 어차피 병사 새끼 아니야. 나한테는 허락 안 맡아?
아, 예, 죄송합니다. 소장님, 그 주말이라서 그런데 저 운동 잠깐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 너 나랑 겨루기 한번 하자.
아, 겨루기 말씀이십니까?
어.
아, 아무리 그래도 제가 국대 출신인데 위험하실 것 같습니다.
이 새끼 봐라. 야, 그럼 너는 태권도 룰로 하고 나는 종합격투기 룰로 할게.
아유, 소장님, 너무 말이 안 되는 시간 같습니다. 공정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 새끼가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너 그거 명령 불복종이야.
사적인 그런 부탁은 명령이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아, 근데 이 새끼가, 야, 네가 뭔데 날 가르치려고 그래? 어? 이 새끼가 근데 이등병이 싸제 반바지를 입고 다니네? 야, 이 새끼야, 너 미쳤어?
아, 이게 운동하러 간다니까 선임이 이거 입으라고 줘가지고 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그놈의 그 선임 선임. 야, 이 새끼야, 나 장교야. 내가 더 높은 사람이라고.
아, 예, 맞습니다.
야, 근데 너 신병휴가가 언제라 그랬지?
아, 예, 다음 주입니다.
어, 그래. 내가 신병휴가 자르지는 못해도 미룰 수는 있을 것 같거든?
아, 사장님.
내가 한번 최대한 밀어볼게.
아, 저 가족들하고 저 친구들하고 다 약속해놨습니다. 좀 봐주십시오.
에휴, 야, 조신할까?
아니, 소장님! 소장님!
하! 잘 봤지? 다음 주까지 품새 다 외워서 단점 없는 병력들 다 딸 수 있도록. 근데 이 태권도라는 게 이게 실전에서는 별로 그렇게 쓸모가 없다고. 내가 이 특수부대에서 배운 실전 무술들 내가 알려줄 테니까. 김대범!
일병 김태범!
너 나와봐.
예, 알겠습니다.
자, 내가 이거를 실전으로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기억하라고. 너 국대 출신이지?
예, 알겠습니다.
자신 있는 걸로 공격해봐.
아, 네, 소장님, 제가 진짜로 발로 차면 좀 위험하실 것 같습니다.
하, 이 새끼가 허세는, 야, 너 국대에서 메달도 못 딴 새끼 발차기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그냥 편하게 차보라고. 아, 이 새끼 허세는.
위험하실 텐데 진짜 괜찮겠습니까?
아이, 까라면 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진짜 찹니다.
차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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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님 괜찮으십니까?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아, 그러니까 제가 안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야, 너 지금 장교 폭행한 거야. 나 때렸지?
아니, 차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 이 새끼, 너 영창 한번 가자. 너 따라와, 이 새끼야.
아니, 왜 그러십니까?
대범아!
일병 김대범 충성!
충성! 그래, 군기교육대 준비는 잘하고 있나?
예, 지금 완전군장 싸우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행복한님, 아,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태권도 시범 시간에 소대장님이 자기 발로 차보라고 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상관 폭행죄입니까?
그래, 뭐 나도 알고 있는데 그 사람 원래 그래, 또라이 아이가. 그래도 야, 내가 소대장한테 설득해가지고 니 원래 영창 보내려고 하는 건 내가 군기교육 때도 좀 줄인 거 아이가. 그러니까 니가 좀 이해 좀 해라.
알겠습니다.
그래, 뭐 좀.
여기, 여기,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자,
아유, 아유, 씨.
충성!
아유, 이 땅깨 새끼들 운동하는 꼬라지 마라. 야, 그것도 운동이라고 하냐? 수준 떨어져가지고는. 내가 이 꼴 안 보려면 빨리 특수부대로 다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에휴.
아, 저 소대장님, 아니, 저 군대 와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가끔은 좀 격려도 좀 해주십시오. 항상 이렇게 막말만 하십니까? 서운합니다.
야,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니네가 신체 능력이 좆도 없어서 이렇게 땅깨로 온 거 아니야. 니네가 신체 능력이 좋아서 와. 그럼 특수부대로 차출이 됐겠지.
아, 소대장님, 굳이 왜 특수부대랑 저희랑 비교를 자꾸 하십니까? 특수부대나 저희 부대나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고 있는 겁니다. 좀 격려 좀 해주십시오, 진짜.
근데 이 새끼가 상병 달더니, 야, 너 개기냐?
아, 소대장님, 제가 지금까지 소대장님한테 대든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소대장님이 군기교육 보낸 것도 다 이상한 이유로 보낸 거 아닙니까, 솔직히.
하, 이 새끼 봐라. 야, 너 지금 행복한 백 믿고 지금 깝치는 거 같은데, 지금까지 그 행복한 새끼 때문에 너 군기교육대로 끝났었지? 내가 이번에야말로 너 꼭 영창 보낼 거야. 내 계급을 걸고 이번에 꼭 영창 보낼 거야. 따라와, 이 새끼야. 씨.
충성.
충성.
행복한님 부르셨습니까? 혹시 저 영창 가는 것 때문에 부르신 겁니까?
아, 영창 때문에 부른 게 아니고.
아, 왜 부르신 겁니까?
니 혹시 특수부대 부사관으로 한번 가볼 생각 있나?
아, 뭐 어렸을 때부터 특수부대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아, 근데 뭐, 아, 제가 뭐 할 수 있겠습니까?
아, 그래?
예, 그렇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부대에서 니를 부사관으로 차출하고 싶어하는데 혹시 니 생각 있나?
아, 근데 뭐 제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뭔 소리 그래 하노? 니 임마 국대 출신에다가 사격도 잘하지. 그리고 우리 사단 최고의 특급 전사 아이가? 니 아니면 누가 한단 말이고.
그렇습니까?
그래.
그럼 뭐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 시간 좀 줄게. 그래, 니 생각 좀 해봤나?
예, 생각해봤는데 그 멋진 도전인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 야, 니 생각 진짜 잘했다.
아, 근데 그 소대장님이 저 영창 보낸다는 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초에 임마 니가 그 영창 갈 일도 아니고, 그리고 임마 특수부대 가보면 금방 어쩔 낀데.
아, 그렇습니까?
그래.
예, 알겠습니다. 특수부대 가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 한번 최선을 다해봐라.
예, 감사합니다.
그래.
야, 너 이번에 특수부대 차출했다면서?
예, 그렇습니다.
야, 어떻게 너 같은 새끼가 특수부대에 차출이 되냐?
뭐 그렇게 됐습니다.
아이, 뭐 그래봤자 가서 훈련이나 버틸 수 있겠어? 나도 못했는데.
예? 아, 소대장님, 특수부대 훈련 수료하신 거 아닙니까? 못 버티신 겁니까?
아이, 말실수 말실수 이 새끼야.
예, 뭐 어련하시겠습니까? 저 바빠서 먼저 좀 가보겠습니다.
야, 너 영창 안 가게 됐다고 좋아하지 마. 나도 곧 특수부대 복귀해서 내가 너 존나게 조질 거니까. 그래봤자 너 부사관이잖아. 나 장교고.
예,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 바빠서 가보겠습니다.
어우, 저 새끼 이제 경례도 안 하네. 아이, 소령진급 또 떨어졌네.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중대장님, 저 대대장님 부르시는데 말입니다.
왜? 하, 그 새끼는 또 부르고 지랄이야. 알아서 갈게.
알겠습니다.
아이씨. 충성!
그래, 충성.
부르셨습니까?
그래, 니 이번에 소령 진급 시험 또 떨어졌지?
그렇습니다.
니 왜 자꾸 소령 진급 떨어지는 줄 아나?
모르겠습니다.
니가 임마 툭하면 병사들하고 그 부사관들한테 특수부대원들하고 비교하면서 모멸감을 주고 인격 모독을 하니까 그래 되는 거 아이가? 니 지금 임마 인사평가가 최악이야, 최악. 알고 있나?
아니, 그건 더 강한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 당하는 사람 입장 한번 생각해봐라 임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니가 진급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
그게 뭡니까?
지금 특수부대에서 급하게 장교가 한 명 필요하다고 지금 공문이 내려왔는데 네가 평소에 특수부대에 대한 부심이 장난 아니다 이가. 니 또 소위 때 특수훈련도 한번 받으러 갔었고, 그래서 네가 한번 지원해보면 어떻겠노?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다고?
예!
니 임마 소위 때처럼 그 특수부대 훈련 받다가 쫓겨나면 안 된다. 어?
아, 이번에는 절대 그러지 않겠습니다.
니 소위 때 쫓겨난 이유도 임마 특수부대 그 교관들이 부사관이라는 이유로 네가 무시하고 막말하고 해가지고 쫓겨났다 이가. 니 이번에 가면 그 교관들 말에 절대 복종해야 돼. 알겠나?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니 퇴출당하면 니 군복 벗어야 돼. 진급 못하면 더 이상 군생활 못해. 배수의 진을 쳤다고 생각하고 그거 가서 꼭 수료해야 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래, 믿는다.
아, 내 이 대위짬바 먹고 이거 훈련을 받아야 되나? 아, 진짜 족같네.
5번 훈련생도 집합하라는 말 못 들었습니까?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어, 야, 대범아. 야, 너 특수부대 간다더니 너 교관 된 거야? 야, 잘됐다. 아니, 나 이번에 수료 못하면 군복 벗어야 되거든. 야, 네가 좀 도와줘라. 힘든 훈련 있으면 나 좀 열애 좀 시켜줘. 나 이번에 꼭 수료해야 된단 말이야.
5번생도 교관에게 반말하지 않습니다.
야, 너 왜 그래?
5번생도 교관에게 반말하지 않습니다. 대답합니다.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목소리 봐라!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똑바로 하십시오. 교관한테 똑바로 예의를 갖추지 않을 시 바로 퇴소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5번 생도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부사관들하고 병들을 굉장히 무시하는 성향이 있는데 여기서 교관들한테 그런 행동했다가는 바로 못 벗을 각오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대범아, 우리 아는 사이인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교관한테 또 반말을 하셨습니다. 얼차려 들어가겠습니다. 엎드려!
아이씨.
기상! 엎드려! 기상! 한 번만 더 반말하면 진짜 퇴소 처리합니다. 그리고 저는 5번 생도를 머리에서 지웠습니다. 옛날에 저한테 했던 행동 머릿속에 담아두면 훈련받을 때 그 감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는 사이로 있고 싶으십니까?
아닙니다.
그냥 모르는 교관으로 대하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5번 생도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침 우리 부대 최고의 선임 교관님 오고 계십니다. 예의 똑바로 갖추십시오. <clears throat> 충성!
충성!
어? 아니, 저 소위 때 저 퇴소시켰었던, 아니, 그 교관.
5번생도 오랜만입니다.
잘 됐다. 아이, 교관님. 아이, 이 친구가 저 소대장 할 때 소대원이었는데, 아, 저한테 너무 함부로 합니다. 아, 이거 뭐라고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5번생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은 당신의 소대원이 아니라 당신의 교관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교관 말에 절대 복종입니다. 알겠습니까? 목소리 봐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때마침 번호도 10년 전이랑 똑같구만. 10년 전처럼 똑같이 퇴소시킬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이씨, 좆됐네, 씨.
좆됐네. 지금 비속어 사용했습니다. 교관들 앞에서 비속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얼차려입니다. 엎드려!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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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작 봐라. 기상. 엎드려. 일어나. 엎드려. 일어나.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앞으로 지치. 앞으로 지치. 뒤로 지치. 앞으로 지치. 앞으로 지치.